십구 절에 이 장 십구 절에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 이 구약시대 때는, 이 구약시대 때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조목조목 사건적으로 인도하셨어요. 이를테면 저 적군과 싸울까요 말까요? 싸워라. 그렇죠? 저번에 말씀드렸죠. 우리의 모든 사건들, 인간이 겪는 모든 사건에 하나님이 관여하셔서 간섭해서 우리를 직접 손을 잡고 끌고 다니셨어요. 근데 신약에는 그게 아니고 사건이나 사건적으로 우리를 기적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인격적으로 인도하시, 인격적으로.
아멘.
인격적으로. 내 스스로 찾아오게끔 만드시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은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은 숨어 계셔요. 절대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세요. 왜? 겉으로 드러나서 나를 로봇처럼 끌고 다니면 그건 내가 기계고 로봇이에요. 그렇죠? 내 스스로 오게 만드는 거지, 하나님께서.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도하잖아요. 아, 내 세상 살아가면서 부족한 거 기도하면은 응답이 잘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응답 안, 안 하실까? 인내하기 위해서. 인내하게 하기 위해서.
아멘.
내가 부르짖는 소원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바라볼 때 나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더 좋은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내 응답을 무시하는 거예요. 아, 내 기도를 무시하는 거예요. 왜? 네가 왜 그 기도 드리냐? 나는 네에게 주려고 하는 게 더 좋은 거다. 근데 왜 너는 기껏 오토바이를 달라고 그러냐? 에? 기껏 집을 달라고 그러냐? 그보다 더 좋은 거 줄 것이다. 조금만 기다려라. 그 기다리는 게 인내예요. 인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삶의 모든 고난과 역경이 오면은 뭔가 답을 알고 인내하는 거 없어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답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앉아서 그냥 끙끙 앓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냥. 답이 없으니까. 그렇죠? 제가 몸이 아팠을 때, 또 수술 받을 때 아무 답이 없어요. 세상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나는 하나님의 것인데 왜 이런 고난이 오는가 했을 때, 그럼 뭐 내가 답이 있어서 내가 인내합니까? 답이 없으니까 인내하는, 인내하다 보면 좀 기다리면 드디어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내 삶 속에서 뭔가를 보여주셔요. 이게 내가 줄, 너에게 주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딱 정확하게 오는 때가 있어요.
아멘.
사람마다 달라요. 어, 그래서 인간이란 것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뒤에서 딱, 딱 밀지. 어디로? 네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놓아야 될 것과 잡아야 될 것을 구분하게 하셔요. 와, 기가 막히잖아요. 이게 영혼의 양식이에요. 이 말씀이. 말씀이 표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몸이 자라야 되는데 자라는 게 성화죠.
성화, 말 그대로 성화예요. 이 과정이죠. 이게 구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으세요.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놀라운 일 아니에요? 그죠? 내가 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펼쳐놓은 나를 통한 어떤 계획과 의도와 어떤 약속이 있다. 그걸 하나님께서 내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삼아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다시 저로 넘어갑시다. 저기 에베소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갈까요? 에베소서 사 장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갔는데 이 에베소서라는 책은 교회에 관련된 책입니다. 그 일, 이, 삼 장은 교리고 이제 사 장부터가 이제 그 실천의 부분이 나옵니다. 실천. 실천. 에, 자, 보셔요. 우리가 가을 되면 이제 그 단풍 구경하러 설악산에 가잖아요. 그죠? 설악산에 가야 되잖아. 그러면 설악산에 가려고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죠? 그 목표를 정해주는 게 바로 에베소서 그 사 장 이전에 일, 이, 삼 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고 의도고 약속이에요. 근데 이제 사 장부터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의 실천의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설악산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물론 약도를 가지고 차를 타고 어떤 길로 가든지 경로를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과정을 지금 여기 이 에베소서 사 장, 오 장, 육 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실천의 부분. 우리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의 길에 갈 수 있는가의 실천의 부분을 다루고 있어요.